이 사주는 지인이 쌍둥이라고 가져왔어요. 쌍둥이 사주인데 좀 어떻게 읽는가 하고 묻길래 내가 그랬어요. 이 사주가 쌍둥이면 쌍쌍둥이가 맞다 했어요. 그랬더니 원래는 쌍쌍둥이로 임신이 했는데 엄마가 힘드니까 둘을 지우고 하나만 나게 해달라고 의사한테 이야기했는데 의사가 그건 안 되고 하나 정도는 가능하겠다 이랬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느 놈이 떨어지겠습니까? 하나 정도 이러면 그냥 봐도 알잖아요. 아, 이놈이 떨어지겠네 이러죠. 왜? 원래는 이놈이 맏이에요. 맏이인데 맏이가 떨어지는 이유는 이렇게 임타하고 원진이죠. 그래서 이게 떨어지죠. 기유가 떨어집니다. 그럼 누가 얘가 형이고 얘가 동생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쌈쌍둥이가 나왔는데 얘는 없어지고 얘 둘이만 달랑 살아나오죠. 이럴 경우에 우리 어떻게 풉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큰 놈이고 이거는 작은 놈이에요. 그럼 이 큰 놈의 일주는 이거고 작은 놈의 일주는 이겁니다. 큰 놈을 풀 때는 큰 놈이 옆에 보니까 엄마가 있고 옆에 보니까 관이 이렇게 있어요. 관이 있잖아요. 관이 있다는 건 뭡니까? 이야기 하시는데 이 계유가 여자예요. 이 경신은 남아예요. 그럼 야는 옆에 누가 붙었다? 관이 붙어 있다. 이렇게 하죠. 관이 있는데 여아는 관이 딱 드러났으니까 뭐 공직으로 가든지 잘 키우면은 선생으로 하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남아는 어떻습니까? 관이 없잖아요. 관이 여기 아무 관이 없고 여기에 밑에 이렇게 병화가, 무병갑이니까 여기 관이 있는데 흐름을 이제 한번 봐보는 거죠. 신시에 났으니까 누가 더 유리하냐 이거죠. 신시에 났으니 신유술해자축 임묘지. 자, 관이 영원히 없어져요. 희한하게도. 얘한테는 수운으로 흘러가고 얘한테는 식상운으로 흘러가죠. 그럼 즉 얘는 비겁운으로 흘러가고 경신한테는 식상운으로 흘러갑니다.
비겁운으로 흘러간다는 건 뭡니까? 비겁운으로 흘러간다는 거는 내가 살벌한 경쟁 속에서 살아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조금 악착같이 살아야 할 필요가 있고, 식상운으로 간다는 건 이놈은 노력행위죠. 부단하게 노력하다든가 누군가 옆에서 좀 보태주면은 잘하겠죠. 그래도 아무도 공부는 수운으로 흘러가는 놈이 머리가 비상해요. 그죠? 물론 얘도 같이 수운으로 뭐 다 같이 수운으로 흘러가는데, 요까지는 얘한테는 관성운이 와가 있고 얘한테는 비급제의 인성운이 왔죠. 그러면 이놈은 초장에 공부가 조금 덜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놈은 인성운이기 때문에 공부 잘하죠. 그 뒤로 20살 들어가고 20살 지나면 대학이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해자축으로 가니까 이 수운이 들어왔어요. 처음에 잘하던 놈이 뒤에 가니까 어떻게 해요? 좀 처지죠. 수운이 오니까. 비급운이 좀 처지고, 뒤에 있는 놈은 처음에는 좀 게으름지고 이렇게 농땡이 까다가 뒤에, 그렇게 야는 우리가 뭡니까? 눈물이라 그러죠. 눈물이 터졌다 이렇게 해야죠. 야는 늦게 공부하고 야 초장에 잘 나가다가 빠지는 현상이죠. 자, 같은 사주인데 왜 이렇게 보는가? 일주가 따라서 그런 거예요. 큰 놈의 엄마는 옆에 이렇게 있고, 그죠? 이놈의 엄마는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제 달라지죠. 큰 놈이 큰 놈을 키울 때에는 엄마가 고집스럽게 한다는 건 엄마의 주장이 좀 강하고 좀 원칙대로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이놈을 키울 때, 작은 놈을 키울 때 엄마가 여기 있으니까 어떠죠? 좀 보담아 주죠. 아마 남자라서 그런가 <laughs> 봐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남아 선호 사상이 있어서 그런데, 남하고 또한 장손이라기보다는 맏이 역할을 남자니까 맏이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뭐 맏이인지 안 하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딱 맞아요. 그래서 똑같은 사주라도 일주가 다르고 흐르는 운에서 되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봐야만이 우리가 쌍둥이 사주를 볼 수 있어요. 쌍둥이 사주 푸는 사람들 다 나름대로 이론이 다 있습니다. 그럼 틀렸다 하면 안 돼요. 그분은 그분대로 이론이 맞고 여기는 여기대로 이론 맞는데 누가 더 가까이 접근하느냐가 문제죠. 접근성이 문제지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뭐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 지만 잘 잡으면 된다. 그건 아니죠. 그건 옛날 말이고, 지금은 사주가 맞춘다기보다는 해법이에요. 해법. 즉 문제점이 있으면은 그 문제점을 알고 그 문제점을 사주에서 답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나쁜 거 피해가고 좋은 거 잡고, 그죠? 예. 어떠한 문제를 계속 찾는 것보다가 어떤 기회를 알고 포착하는 게 훨씬 낫잖아요. 자, 우리는 이제 잘 사는 사람은 항상 기회를 잘 잡고, 못 사는 사람들은 보면 계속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세월 다 보내는 그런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우리 이 쌍둥이 사주를 읽는 것도 원래는 쌍쌍둥이인데 여기는 조상의 인연이 없어서 지워지고 나오지 못하고 이 큰 놈과 이 작은 놈이 나왔는데 큰 놈이 언니고 누나고 작은 놈이 남동생이랍니다. 이제 대충 알겠죠? 요거를 일주를 각자 일주 다루고 운을 꺼도 천간이 다르기 때문에 흐르는 운도 틀려요. 이 사주는 분명히 처음에 인성운이부터 와요. 그 야가 큰 놈이 유리한 편에 든다고 보면 되죠. 유술을 하니까 여는 이제 관성운이, 신유술이니까 인성운이 왔죠. 인성운이 왔고 얘한테도 이게 비교분이 왔어요. 금기운이 와서 비교분이 오니까 야가 먼저 유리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쌍둥이 사주는 특이한 게 뭐냐면은 사주 안에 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경우라도 쌍둥이는 합을 이루고 있는데 이거를 뭐 대운을 어떻게 본다든가 육합을 어떻게 해서 본다든가 뭐 별의별 희한한 방법들 다 있습니다. 그거 다 만든 방법이에요. 하지만 얼마나 더 정확하게 또는 접근을 가까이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내가 사주를 풀어보니 아, 쌍둥이 사주는 같은 사주 안에 반드시 합을 하고 있더라는 것을 내가 알았어요.